이전 영상은 카드를 걸어두겠습니다. 이전 영상을 보셔야 스토리가 이어져요. 엄마 생신상 차리기 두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.
해볼게요. Ready, set, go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
와! 소원 안 빌었다.
들었어.
아, 빌었어?
엄마 빌었어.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여행을 갈 수 있게 해주세요.
아, 소원 말하면 안 돼. 입 밖으로 말하면 안 된다.
그건 두 번째야. 두 번째 소원이었어.
아, 그래?
첫 번째 소원, 소원은 따로 있어.
나 근데 첫 번째는 알 것 같아. 이건 것 같은데. 잘 먹겠습니다. 언니, 언니가 마지막 빨리 먹어봐.
완전 서양, 서양식이다.
애로 먹어. 그건 아빠 입맛에 안 맞을 거야.
왜?
아보카도가 있어서? 응.
아, 아니 아니야.
응.
근데 어쩌면 의외로 맨날 티비로만 봤지 맛은 처음 보지만 어? 이런 맛이었어? 뭐 이러면서 아빠가 그전에는 생전 안 먹던 피자 막 이런 거를 먹고
이건 뭐야?
올리브 오일. 빵 찍어 먹는 거야.
싶다고 그러더라고. 아빠도 약간 입맛이 변해가고 있어.
먹기 불편해서 그런지 맛있네. 아, 오픈은 아무래도 후두둑 떨어져가지고 좀 불편해.
엄마도 따로 담아줄까?
응.
아빠? 요거 한번 먹어봐. 담아줄게.
이거 뭐 어떻게 먹? 이렇게 빵채로 들고 먹는 거야?
그냥 들고 다녀.
응.
예, 우두둑 떨어져도 그 멋으로 먹는 게
아이고, 아이고, 근데 떨어지니까 일단 먹고.
괜찮아?
아, 막 이태리 간 것 같아. <laughs> 거기 외국 갔을 때 막 먹는 그런 맛이네.
응. 음. 이게 뭐라고? 이 파란 게 뭐라 그랬지?
아보카도.
아보카도, 아보카도 그, 아무
음, 이거 아무렇지도 않네?
그걸 이
먹먹하고 뭐 그냥
난 막
초록색 지금 소스가 들어있는 걸 과카몰리라 하는데 이게 스페 멕시코, 스페인 하여튼 그쪽 지중해 쪽 막 그쪽 요리거든?
이 아보카도가
아, 이 고소한 맛이 느껴지는 게 이거야?
이거, 이거
아보카도.
아보카도야? 어, 나는 왠지 아보카도가 막 그런 느낌일 줄 알았더니 안 그러네.
그거 잘라야 돼.
가위, 응, 칼질해. 음, 뭐, 이거 괜찮다, 저것도.
어떤 거?
음, 아니, 나는 막, 아, 되게 느끼고 막 엄청 그럴 줄 알았어.
이거?
근데 아무렇지도 않네?
레몬 소스를 넣어야 돼 많이.
미역국도 맛있구만. 간, 간 잘 맞았네.
내가 글쎄 먹어봐. 잘 맛있어. 이거 찍어 먹어봐.
꼭 그 저기 이태리 가서 그 걔들 주는 소스 토마토를 토마토 소스 저기를 데피니까 그런 맛이야. 그게 외국 애들이 먹는 맛이야.
이게 그릇 옮기고 그러면 시간이 더 걸려.
혼자 맞아 맨날 그렇게 놀래.
야, 나도 혼자 있을 때 정말 기억에다가 갑자기 뭐 하다가 그냥 불이 나면 혼자서 막 <laughs> 놀래. 뭔 일 난 줄 알고 막 내가 빵 올려놓은 거 잊어먹고. 그래서 먹고 났더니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바꿔 먹어야지. 그냥 이번엔 안 놀라려고 쳐다보고 있었어.
나도. <laughs> 근데 뛰, 얘 뛰어오르는 거야.
<laughs> 그러니까 똑같이 놀래더라고. 어.
어이구, 어이구.
음, 이거를
소스야.
음, 예.
맛있지 않아?
왜?
음, 아니 똑같다.
아니 외국 똑같잖아. 외국에서 그 먹던 그 맛하고 안 맛있잖아 이게 아니라 그냥 똑같은 거야 그거.
아니 뭐 맛있지 않아? 안 맛있지 않아? 이게 아니야. 그냥 똑같아.
그럼 이, 이 고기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건 뭐야 이건?
그냥 엄마가 만든 거지. 아니, 고기 넣은 거야.
아, 근데
야, 근데 시판 소스 진짜 잘 만들 잘 만든다. 어떻게 이렇게 맛을 똑같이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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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서 진짜 어떻게 그렇게
맛있잖아. 또 배운 사람들이 만든 거라니까.
잘 먹는다, 우리. 덕분에.
아니, 원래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자꾸 굶기고 먹여야 된다고. 배고파야지. 어, 맛있네 이러면서 먹는다고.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고 음식을.
이제 후식으로 케이크 한 쪽씩 먹고 커피 한 잔씩.
그러고 한숨 자야겠다.
애썼더니 안 하던 일 했더니 아주 은근히 은근히 힘, 힘에 붙여?
물을 마셔야 돼.
너무 피곤하네요.
하나 올려. 조그맣게. 이게 누가 그랬어? 막 <laughs> 엄청 맛있네. 먹다 보니까. 두 개도 먹겠는데? 무조건 먹겠는데?
응. 아, 맛있더라고.
응, 맛있네.
되게.
난
아니, 근데 나는 파리바게뜨는 저 우유 생크림 저걸 진짜 잘하는 것 같아.
응. 그리고 이 빵 자체도 맛있어. 응,
이거 막 핑크도 있지 않아?
응, 응.
그지? 한 컵은 핑크지.
엄마는 전반기 거 샀어. 후반기에 그런 게 있어. 근데 그렇게 가벼운 그 밝은 색은 엄마 다른 잔도 있고 그러길래 엄마는 그냥 클래식, 더 클래식으로.
뭔가 이렇게 화려한 걸 난 사진 않지만 꼭 나도 그걸 보게 되더라고. 그래서 보고 나서 이렇게 오면 어, 여기 있네. <laughs> 어, 실물로 처음 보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
아, 엄마도 참 엄청 발빠르게 뭐든지 잘, 아, 엄청 사, 응? 응.
그릇 같은 걸 많이 사지.
응, 응.
엄마는 사, 사실
아니야, 아니야, 예지야.
뿐만 아니야?
그릇만이 아니야. <laughs> 엄마 되게 많이 사.
아, 되게 많이 사.
난 그래서 그게 신기하다니까. 되게 뭔가를 많이 사는 것 같은데 어, 돈도 되게 잘 모아. 뭐지? <laughs> 어디서 나는 거지?
옛날에는 왜 현금으로만 할 때라, 어머, 나 돈 이만 원 줬어야 되는데 돈이 붙어가지고 어머, 얘 삼만 원 냈나 봐. 너무 놀래가지고 막 하나씩 막 계산해봐. 딱 맞아. 임직원까지 세봤는데 딱 맞아.
아니 요즘 수아 언니가 어느 날 핸드폰을 한참 막 보고 있어.
아주.
그래서 뭐해요? 이러면 아 자기 어, 돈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내가 뭐 어디서 썼나 뭐 어, 내가 잘못 썼나 해가지고 지금 보고 있대. 그래서 봐봐 언니 십 원 한 푼까지 다 언니가 쓴 거다? 이랬어. 그래서 그랬더니 언니가 막 한참 보더니 야 나 너무 무서웠어. 왜? 그랬더니 먹는 거 다 팔십 퍼센트 썼어. <laughs> 그래서 그렇다니까. 그거 다 언니가 쓴 거야. 걱정 마. 내가 그 카카오페이를 하는 게 있다. 나 진짜 지금 수익률이 구 점 삼칠인데 수익금이 사백이십오 원이야. <laughs> 내가 사천 원 넣었거든. 사천이백 원. 수익이, 수익률이 구 퍼센트야, 구 퍼센트.
엄청 높네.
나 지금 되게 높아.